오십견을 치료하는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어깨 관절 움직임을 늘려줘서 관절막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보존적인 치료를 충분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어깨를 움직이는데 통증이 너무 심해서 움직임을 하는데 제한이 너무 심하거나 아무리 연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깨 움직이는 각도가 호전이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저희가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합니다. 수술적인 치료는 말 그대로 관절막이 굳어있는 관절막을 칼집을 좀 내서 관절막을 좀 유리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수술적인 치료를 하면은 관절 범위가 바로 좋아지기 때문에 증상이 좋아질 수 있지만 어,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수술적인 치료를 할 때 어떤 마취 위험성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수술적인 치료를 바로 고려하지는 않고요. 보존적인 치료를 충분히 했는데도 반응이 없을 경우에는 관절경화 관절막 유리술이라는 수술적인 치료로 어, 증상을 호전시킬 수는 있습니다.